안녕하세요. 팔굽으로스니다 세상에는 자동차와 이륜차를 만드는 제조사들이 정말 많은데. 예를 들어 미국은 자동차도 머슬카에, 이륜차도 할리데이비슨 같이 뭔가 힘이 넘치는 대백이랑이 특징이라 할 수가 있고, 또 일본의 자동차나 이륜차들은 그와는 반대로 정갈한 맛들이 있죠. 물론 유럽을 보면 독일을 대표하는 BMW의 바이크나 자동차들은 기술력이 강점이고, 이탈리아가 본고장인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는 성능도 성능이지만 예술적인 느낌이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탈리아 태생 바이크답게 양산형 모델 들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예술성을 지녔지만 그와 더불어 품질과 성능마저도 수준이 높은 프리미엄 브랜드 MV 아구스타에 대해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 대량생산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그야말로 이탈리아의 장인 정신이 생각날 정도로 오토사이클을 하나의 예술품처럼 만드는 오토사이클계의 페라리, MV 아구스타에 대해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MV 아구스타의 시작. 엔브이 아구스타의 그 시작은 모터사이클이 아닌 항공기부터였는데, 때는 바야흐로 1900년대 초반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지중해 최대의 섬. 시칠리아에서 당시 귀족이었던 지오반니 아구스타 백작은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보고 항공기 매력에 푹 빠졌는지 라이트 형제가 미국에서 동력 비행기를 만든 지약 4년 후인 1907년에 이탈리아의 첫 항공기인 에이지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본격 전투기의 위력을 보고 항공기가 미래다라는 것을 느낀 아구스타는 1923년 현재 밀라노 말펜사 국제공항이 위치한 카스티나 코스타 마을에 항공기 공장을 설립하며 비행기를 만들기 시작했고, 이후 아구스타 백작은 이탈리아 항공 분야의 개척자로 불리면서 지금까지도 이탈리아의 주요 헬리콥터 제조업체로 남게 되었죠. 하지만 1927년 아구스타 백작은 비교적 이른 나이인 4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그의 아내인 조세피나와 자식들은 항공산업을 이어받게 되었는데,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유럽은 2차 세계대전을 치르게 되었고, 이에 전투기의 수요는 급증하며, 덕분에 아구스타의 항공 공장은 쉴틈 없이 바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독일과 일본, 이탈리아가 속한 추축국들은 전쟁에 패하며 파리 평화 조약에 따라 전쟁 관련 물자를 생산할 수 없었고 이에 아구스타의 공장 역시도 항공기 생산을 멈출 수밖에 없었죠. 결국 아버지를 이어 아구스타를 이끌던 장남 도미니코 아구스타 백작은 공장과 인력을 유지하기 위해 사업을 다각화하기로 결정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전쟁 직후의 불황으로 많은 사람들이 저렴하면서도 효율적인 탈것을 찾는다고 생각해 그렇게 항공기를 만들던 그들의 엔진 기술과 노하우들은 모터사이클로 그대로 녹여낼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담으로 도미니코 아구스타 백작은 기존 항공기 공장이 있던 카스티나코스타 마을 옆 베르게라는 지역에 1945년 정식으로 모터사이클 사업 부문 회사인 MV 아구스타를 설립했고 여기서 M은 기술을 뜻하는 이탈리아어 메카니카에서 따오고 V는 회사의 연고지인 베르게라를 그리고 자신들의 가문인 아구스타를 다 합쳐서 MV 아구스타로 이름을 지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MV 아구스타의 로고는 기계 제조를 뜻하는 톱니와 기존에 자신들은 항공기를 만들던 회사였던 것을 나타내기 위해 비행기 날개를 로고에 형상화한 것이라고 하네요. 본격 모터사이클 제조사가 된 MV 아구스타. MV 아구스타가 만든 최초의 모터사이클은 1945년 가을 밀라노에서 MV98이라는 이름으로 첫 공개가 되었는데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원래 MV98의 이름이 사실 베스파 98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와 베스파 그리고 오토바이라고 한다면 딱 떠오르는 것은 바로 이탈리아의 스쿠터 회사인 피아지오인데 여기서 도미니코 아구스타는 그저 이탈리아어로 알벌리란 뜻을 지닌 베스파를 선택했던 것 뿐이고 훗날 피아지오가 등록한 모델이 베스파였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결국 이름을 변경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어쨌든 MV 아구스타는 98cc의 MV98을 시작으로 T4B 스쿠터와 125cc 엔진을 장착한 125 풀만을 내놓으며 점차 이탈리아 내에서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여기서 바이크. 바이크 경주에도 관심이 많았던 MV 아구스타의 창업주 도미니코 아구스타백 작은 MV98의 프레임 무게를 줄이고 엔진도 업그레이드해 MV98 스포츠를 만들어 레이스에 참가시키면서 우수한 성적까지 거두게 되었죠. 하지만 시대가 흐르면서 바이크 경주도 점점 규정화되어 125cc, 250cc, 500cc 등각 클래스로 나뉘게 되었고 이에 도미니코 아구스타는 활로를 찾으려 자신들의 경쟁사였던 질레라의 엔진 개발자인 피에로 레 와 수석 정비사였던 아르트로마니 를 영입해 500cc 4기통 엔진과 125 cc의 더블오버헤드 캠샤프트 엔진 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MV 야구스타의 첫 번째 대백이량 엔진이었던 500cc 엔진은 그저 질레라의 복제품에 불과했던 터라 큰 기대에 부응하지는 못했고 반면 125cc 엔진이 장착되어 두개의 캠샤프트를 뜻하던 MV 야구스타 125 BR 베로 모델은 1950년부터 1960년까지 네덜란드 TT와 맨섬 TT 등 유럽 각지에서 치러진 34번의 그랑프리에서 6번의 드라이버 챔피언과 한번의 제조사 우승을 차지했다고 하네요 물론 500cc 엔진은 더 개발이 되어 1952년 온자 서킷에서 치러진 그랑프리에서 MV 아구스타는 비로소 대백이량 첫 우승을 따내며 기존 대백이량 강자였던 질레라를 꺾고 그 우승의 여파로 시장의 인기를 끌며 창립 이후 누적 판매량 2만 대를 달성하게 되었고 훗날에는 레이싱계를 휘어잡는 근간이 되기도 했죠. 다시금 든든한 머니카우가 되었던 항공 사업 1950년 이후 이탈리아는 항공기 생산 금지 조치가 해제되면서 아구스타는 자신들의 뿌리였던 항공기 사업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고, 1952년에는 미국의 항공기 제작업체인 베레게 라이센스도 받아 헬리콥터를 생산하게 되었죠. 그렇게 모터사이클보다 가격 부피 단위가 훨씬 큰 헬리콥터는 아구스타에게 큰 돈을 벌어다 주게 되었고 이에 도미니코 아구스타는 이륜차 사업을 접으면서 돈을 많이 벌어주는 항공기 사업에 올인을 할 법했지만 마치 페라리의 창업 주인 엔조 페라리가 경주에 참여하기 위해 자동차를 만들어 팔았듯이 그 역시도 항공기 사업은 그저 모터사이클을 개발하거나 레이싱 팀을 운영하는 돈줄 즉 머니카우로 운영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역으로 아구스타가 바이크에 너무 심취해서 항공기술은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아무리 라이센스 생산이라고 하더라도 당시로서는 아구스타의 헬리콥터 생산 기술들이 가장 첨단이었다고 하며 특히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MV 아구스타는 헬리콥터 제조 방식과 동일한 첨단식 구조와 단조 그리고 여러 가공 기술들을 사용해 모터사이클 개발에도 큰 도움을 주며 서로 윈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쁘지만 엔진이 약했던, 즉, 연약한 다이아몬드라는 별명을 지닌 MV 아구스타의 모터사이클들은 이런 약점들을 극복해 100cc 미만부터 175cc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출 수 있게 되었고, 레이스에서도 꾸준히 연구와 개발비를 투자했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범접하지 못하는 독보적인 제조사가 되었죠. 레이스를 지배했던 MV 아구스타, 1957년 이탈리아의 이륜차 생산업체인 질레라와 모토구찌 그리고 온디알은 MV아구스타와 함께 갈수록 비싸져만 가는 자재들의 비용 증가와 또 그에 맞물린 이륜차 판매 감소로 인해 결국 경쟁을 줄이려고 다 같이 모터사이클 경주에서 철수하기로 공동 합의를 하게 되었죠. 그러나 원래는 철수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MV아구스타의 수장 도메니코 아구스타 백작은 이때다 싶었는지 갑자기 생각을 바꿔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더 영입해, 3기통 및 4기통 경주용 엔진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그 동시에 최고의 선수들까지 영입을 하며 계속 레이스를 이어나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mv 야구스타는 1960년대 초까지 저배기량이든 고배기량이든 모든 그랑프리 경주를 장악하게 되었고 심지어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던 고배기량에서는 무려 17회 연속으로 500cc 부문 세계선수권대회 우승을 차지하면서 약점을 없애기도 했죠 그리고 MV 야구스타는 그 무대를 옮겨 서킷이 아닌 오프로드 대회에서도 정통적으로 자신들의 강점이던 가볍고 강한 프레임에 19인치 오프로드 타이어를 장착해 6데이즈 레이스를 포함한 다양한 엔듀로 레이스에서 성공을 거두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MV 야구스타가 사용했던 5단 기어박스는 당시 이탈리아의 거의 모든 125cc와 150cc 모터사이클에 적용됨과 동시에 클래식 오프로드 장르인 스크램블러 시초가 되었다고 하네요 어쨌든, 아구스타 가문은 모터사이클을 만들기 시작한 이후부터 1960년대까지 그간 꾸준히 참가해온 레이스에서 그야말로 다른 제조사들보다 압도적인 기록들을 보여주며 확실히 이탈리아 특유의 독보적인 브랜드로 자리를 잡아가게 되었죠. 암흑의 길로 들어선 MV 아구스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약 30년이 흐른 1970년대 유럽 사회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으며 사람들은 어느 순간부터 값싼 이동수단인 모터사이클보다 자동차를 더 작게 되었고 설상가상으로 자동차의 대량생산 시대까지 맞물리며 한 가정당 한 대의 자동차를 소유하는 마이카 시대를 맞게 되었죠 그래서 당시 저백이랑이 강점이던 MV야구스타는 더 직격탄을 맞게 되었고 여기서 더 암울했던 사실은 실질적으로 MV야구스타를 이끌어왔고 자신의 레이싱팀에 엄청난 열정을 을 보여준 도미니코 아구스타 백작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m 브 아구스타는 더욱 아무 계길로 들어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항공기를 만들던 모회사 아구스타 역시도 미국 벨사와의 라이센스 생산을 종료하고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되어야만 하는. 항공기 기술 개발을 독자적으로 모색하던 시점인지라 당시 MV야구스타를 도와줄 수 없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MV야구스타는 더 이상 저렴한 접백이랑 모터사이클보다는 이륜차 에어가드를 매료시킬 350cc와 750cc의 두 엔진을 장착한 새로운 모델들만 시장에 제공하면서 선택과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지만 결국 지도자가 사라진 MV야구스타는 다시 부활하지 못하고 결국 새로운 재정적 파트너인 이탈리아의 공적 투자기금 EFIM의 지분 51% 를 매각하게 되었죠. 그런데 MV야구스타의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고, EFIM은 회사의 지출을 더 줄이려, 이륜차 사업의 개발은 중단하고, 1976년 8월 니르부르크링 대회를 마지막으로 레이싱 팀마저 해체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때가 MV야구스타의 레이싱 마지막 우승이었다고 하며, 1980년대에 들어서는 모든 지분이 EFIM으로 넘어갔지만, 끝내 공장까지 문을 닫게 되었고, 그렇게 MV야구스타는 30년간 이어오던 과거의 영광과 성공을 뒤로한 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MV 아구스타의 부활과 현재 MV 아구스타가 사라진 지약 20년이 지난 1992년 이탈리아의 가부인 카스틸리오니 가문은 과거 MV 아구스타 특유의 열정과 유산을 이어가려 브랜드와 사업권을 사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카스틸리온이 가문이 대충 어떤 집안인지 한번 살펴보자면 1960년대 지오반니 카스틸리온이라는 인물은 의류나 가방 또는 각종 장신구에 사용되는 다양한 금속제품을 만들어 엄청난 부를 축적해왔고 또 그의 후계자이자 두 아들이었던 장프랑코와 클라우디오는 모터사이클에도 엄청난 열정이 있어서 두카티와 모토모리니 그리고 허스크바나 등을 차례대로 인수하며 자신들의 가문인 카스틸리오니의 카와 아버지 이름인 지오반니의 지 그리고 이륜차 사업을 시작했던 지역명 바레세시의 발을 따서 카지바라는 그룹도 만든 가문이었죠 그리고 당시 카지바의 연간 이륜차 생산량은 4만 대에 달하며 이탈리아 최대의 이륜차 제조업체로 등극을 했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두 아들 중 하나였던 클라우디오 카스틸리오니는 과거 MV가 보여줬던 이륜차 기술과 레이싱 역사의 영광을 고스란히 되돌려놓는 것이 목표라고 말하며 MV 아구스타 R&D에 많은 투자를 했고 또 그의 친구이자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했던 모터사이클 엔지니어 겸 디자이너였던 마시모 탐브리니를 데려와 MV 아구스타의 설계와 디자인을 맡겼다고 하네요. 심지어 당시 탐브리니는 모터사이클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고 싶어 이탈리아 최고의 자동차 브랜드인 페라리와 협조해 페라리의 V8 엔진을 반으로 나 는 사기통 엔진으로 750cc 배기량을 지닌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기도 했는데, 그러나 갑자기 카지바가 재정상 문제를 겪으며 경영이 어려워지자 페라리는 새 엔진이 기대에 못 미친다고 판단해 그렇게 꿈만 같았던 두 브랜드의 협업은 중단이 되고야 말았죠. 결국 카지바는 두카티를 매각하고 MV 야구스타를 끝까지 지키며 중단되었던 프로토타입을 다시 이어나가 매혹적인 핸들링과 함께 시속 280km 이상의 속도를 내며 독특한 실시를 지닌 F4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 배기음 역시도 오르간 형식의 파이프를 통해 당시 8기통 엔진을 품은 헤라리 F1카와 비슷한 배기음을 냈다고 하네요 어쨌든, 쿠카티를 매각했지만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이 좋지 않았던 카지바는 MV 아구스타를 할리 데이비슨에게 매각했다가 또다시 가져오고 또그 다음에는 메르세데스 AMG의 지분을 넘기며 점점 살아나나 했지만, 결국 2016년 러시아 투자회사까지 거치면서 2022년부터는 이륜차의 정통한 KTM이 최대 주주가 되어 MV하고 스타 고유의 헤리티지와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개발과 생산은 그들의 고향인 이탈리아 바레세에서 계속 유지하며 앞으로 공급망도 더욱 넓혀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MV 아구스타의 특징. 우선 MV 아구스타는 눈을 끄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기술적인 면을 보더라도 2010년부터 만들어온 3기통 엔진이 현재 m 토 t o g p 바이크들에서나 불법한 역회전 방식의 크랭크 샤프트가 채용되어 자이로 효과를 상쇄시킨다고 하는데, 쉽게 말하자면 뒷바퀴의 회전 방향과 엔진 크랭크의 구동이 반대로 돌아 고속으로 코너를 돌아도 바이크는 더 기울일 수 있어 코너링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트렐리스 프레임이라고 불리는 셰시는 구조적으로 강성이 좋기도 하지만 유연성과 복원력으로 운동성과 승차감 면에서도 뛰어난 특성을 보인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레이징 DNA를 품은 바이크답게 신속기 타이어를 교체하기 위해 뒷바퀴는 한쪽으로만 연결되는 싱글 스윙감을 고집하고 있는데 사실상 강성 확보 때문에 두껍게 만들 수밖에 없어 중량면으로도 무거워 딱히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그저 겉멋이라고 할 수가 있어. 항공기부터 시작했지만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갑작스레 모터사이클 제조사가 되어버린 MV 아구스타 한때는 레이스를 지배하며 유럽 최고의 모터사이클로 군림하고 그 뒤로는 재정 악화로 여러 회사에 매각도 되었지만. 그래도 MV야구스타가 자신들이 말하는 예술 작품들처럼 멋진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